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레이븐 코인입니다. 제2의 비트코인이라고 불리면서 기대감을 굉장히 불러일으켰던 아주 오래된 코인인데, 일단 주목받는 이유를 살펴보게 되시면, 자, 이 레이븐코인 같은 경우에는 보게 되시면 전송에 최적화된 블록체인이자 플랫폼이라고 되어 있죠. 뭐 블록체인이나 플랫폼 이게 어떤 건지 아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레이븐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전송, 그러니까 거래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화폐라는 그 아이덴티티에 부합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비트코인을 포크해서 만들었다는 것은 이 비트코인의 코드를 가져와서 만들어진 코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레이븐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가장 암호화된 코인이라는 타이틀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 암호화폐의 최대 장점인 보안성에 중점을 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코인들 중 가장 암호가 복잡하다고 알려져 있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다른 코인들이 추가로 많이 개발이 되면서 이 레이븐 코인보다 더 복잡한 컴퓨터 언어나 그런 걸 사용하는 코인들이 나왔지만, 어쨌건 그런 암호화폐라는 것에 가장 부합한 코인으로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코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번 6월 달에 금융당국에서 발표한다고 하는 이 상장 폐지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가능성도 굉장히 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도 굉장히 상승이 나올 지점에 있는데, 이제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 3시 30분이면 미국 FOMC에서 금리 결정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모두가 금리 동결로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시장의 불안 요소가 제거됨에 따라서 호재로 작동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는 그 어떤 코인을 매수한다고 하시더라도 사실상 수익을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상승할, 굉장히 크게 급등할 코인을 매수하신 분들만이 나중에 웃고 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그에 맞춰서 급등이 나올 알트코인들 차트 찾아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고 급등 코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 레이븐 코인 왜 지금 매수할 만한 자리인지, 어떤 근거로 내가 이런 말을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다 설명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6월 4일 화요일 오전 8시에 번호 8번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날 당일에 바로 밀크 매수 타점이 나와서 매수 타점 문자 받아보셨고, 일봉 기준으로 현재 RSI가 상승 divergence 크게 형성이 되었고, 4월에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어느 정도 매도 물량 청산시켜주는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설정해서 수익 크게 얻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문자를 보내시고 단 이틀 만에 35% 수익 가져가게 되신 셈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가 매일같이 이런 식으로 35% 상승하는 코인 신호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만큼의 상승폭을 보여주는 코인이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정말로 이러한 확실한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시그널이 있을 때만 문자 신호로 발송을 해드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관점이 변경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밀크의 경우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게 되었다면 매도가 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 빠른 대응을 통해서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다시 드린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현재 3명의 전문가가 현물 트레이딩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 실시간 이 코인에 접목시킬 수 있는 기본적 분석이 가능한 중요 뉴스들까지 전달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에서는 저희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히 문자 신호만 받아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 그리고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공유 드리고 있고 선물과 현물 트레이딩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시장은 현명하게 전문가와 함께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레이븐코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븐코인은 3월달에 갑자기 혼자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때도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크게 상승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죠. 제 이전 영상 한 번씩만 확인 부탁드리고 이때의 상승폭을 보게 되면 145%가량 상승을 했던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상승을 수익으로 전환한 사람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과연 어떠한 근거에서 이러한 상승이 나왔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지금 이 레이븐코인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크게 일봉 기준 상승 divergence가 발생을 한 이후에 상승이 나왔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근거를 두고 지금 현재 코인 차트를 보게 된다면 더욱더 크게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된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FOMC 회의의 금리 결정 발표 그리고 미국의 CPI 지수 발표 등등 경제시장의 호재로 작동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예상이 되고 있는 이벤트들을 앞둔 만큼 이제 코인 시장에 펌핑이 들어올 거라고 모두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이 레이븐 코인도 이때의 상승분만큼이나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0일 지수이동평균선과 99일 이동평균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이러한 하락을 겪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가 완전히 겹쳐지게 된 이후에 골든 크로스 혹은 데드 크로스로 이어지게 될 텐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상 상승에 조금 더 큰 관점을 두고 있는 만큼 골든 크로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그에 따라서 이제 조만간 크게 급등이 나온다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매수하기 굉장히 적합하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전 레이븐코인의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때 당시 2020년에 찍었었던 최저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손절 라인으로 잡을 만한 구간이 없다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지금 레이븐코인 매수 후에 이 큰 상승을 수익 전환하려고 하신다면 계속해서 차트를 지켜보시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지만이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률을 높이는 매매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매수 타점 잡고 매도 타점도 제대로 잡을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이 레이븐코인의 상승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